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네, 네, 또 왔습니다. 이번에는 K5 들고 왔어요.
공유입니다. 아, 예.
네.
오늘도 한번 잘 훑어보죠.
아, 예. 에, 토크 스티어를 줄여주기 위해서 한 번 더 꺾던가 뭐 그런 방식을 좀 사용하기는 하는데, 야, 샤프트가 되게 두껍네. 거의 뭐 세 배 정도 차이 나는 것 같죠? 아, 이렇게 길이 차이가 많이 나면, 요 정도 나면 두께를 이런, 이만큼 가져가야 되는군요, 이게.
모르겠어요.
에, 아무래도 뭐 이게 공학적인 계산의 결과겠죠?
예, 그러겠,
예. 자, 지금 여기 보시면은 그 subframe이 저 크로스 멤버를 뒤쪽으로 밀어놓고 변속기하고 엔진 밑에는 subframe이 없거든요.
예.
이렇게 subframe을 안 만들어 놓은 이유가 뭘까요, 이게?
안 만들어 놓은 게 아니라 이게 이제 타입이 이제 우물정자에서 이제 H 타입으로 이제 바뀐 것 뿐이고요.
네. H 타입으로 바뀌었다?
예, 그런 이유는 뭐 경량화?
네. 경량화.
예.
그리고요.
이렇게 이제 앞에 이제 정면 추돌 좀 세게 나면은 엔진 미션 쪽에 데미지도 갈 수 있겠죠.
네. 그렇죠.
예.
아무래도 밑에서 안 잡아주니까 밀리면은 바로 타격을 받을 것 같은데, 그러면 이제 경량화도 있겠지만 결국은 뭐 제조 공정이라든지 뭐 부품 단순화를 통한 원가 절감도 네, 차지하는 부분이겠죠.
예. 원가 절감도 되겠죠. 예.
그럼 소비자들에게는 안 좋은 거네요. 제조 공정에서는 아무래도 단순하니까 좋은 거지만, 네.
그 대신 이제 그럴 수도 있고요. 이제 그 대신에 이제 사이드 멤버나 이런 부분에서 좀 더 보강을 해놨겠죠.
네. 우물정자 타입이 들어간 거와 뭐, 뭐 계산을 해서 상단부의 어떤 강성을 확보를 했다는 거와 엄밀하게 보면은 어느 게 더 소비자들 차원에서 어떤 사고 발생 시 부품이라든지 수리비라든지 어느 측면에서 유리할까요?
우물정자 타입이 유리하겠죠.
음, 지금 요거는 아무래도 소비자들에게 좀 불리한 타입이다, 이런 말씀이시죠? 충격을 받았을 때 실제로 버티는 그 사이드 멤버가 아, 있고 그 주변 부품들이 다 플라스틱이에요, 보니까. 앞쪽 부분도 그렇고요.
네, 그렇죠.
네. 그 다음에 그 안쪽에도 보면은 에, 범퍼 앞쪽에 스티로폼 있고 그 윗부분도 뭐 이렇게 지지를 할 만한 특별한 어떤 구조물이 눈에 보이진 않는데요. 그럼 결국은 저 사이드 멤버가 사고로 충격을 받아서 변형이 되면 엔진과 마운트는 바로 타격을 받겠는데요?
타격이 많죠. 이제 정면 추돌보다 측면 추돌이 있었으면은 이 앞쪽 부분이 많이 꺾이겠죠.
네.
한쪽으로든 동시에.
음, 측면 충돌일 경우에는 앞쪽 부분이 많이 꺾인다.
이제 그런 것도 이제 보강을 하기 위해서 이제 사이드 멤버에서 사이드로 나가는 또 지지대를 하우스하고 만들어 놓긴 했는데요.
네. 네.
이거는 실질적으로 좀 약한 부분이 느껴져요.
음. 거기에다가 이제 하부 프레임까지 없으니까 아무래도 이제 사고의 에, 부품 손상에 대한 어떤 취약점들이 보인다, 이 말씀이시죠? 보통 그 다른 차종, 뭐 예를 들면 수입 차종 같은 경우나 뭐 미국차, 유럽차, 일본차 같은 경우에 이렇게 서브 프레임을 삭제하고 상단부 쪽으로만 강성을 버티는 그런 구조가 있나요?
두 개 다 동시에 돼 있는 거죠.
두 개 다 동시 위쪽도 있고 서브, 그 서브 프레임도 있고요.
어, 차체 강성도 있고 거의 우물정자 타입이죠.
음, 네.
어, 이런 수입차 같은 경우는 경량화를 동시에 가면서 그래서 이제 재질을 알루미늄이나
음, 아, 보통 그 엔진 커버를 할 때 보면 음. 그 서브 프레임 쪽은 커버 없이 이쪽 판넬 쪽으로 커버를 붙여놓는데 음. 이쪽에 꼼꼼하게 돼 있고 분리도 좀 어려워서 왜 그런가 봤더니 <laughs> 이런 함정이 또 있네요. <laughs>
<laughs> 이제 그렇게 생각하면 그게 함정이고, 좋게 생각하면 이제
그러니까요. 이걸 서브 프레임을 안 쓴 거를 가리기 위해서 이 커버를 쓰지 않았나 싶은 생각도 좀 들고요.
이제 엔진에 뭐 이물질, 뭐 주행 중에 뭐 우천시나 이럴 때 보면 물이 직접적으로 뭐 들어가지 않게끔 뭐 보호 커버죠. 뭐 커버라는 게 뭐 다 보호하는 거라.
음. 커버로 보호할 게 아니라 프레임으로 보호를 하는 게 더 든든할 텐데. 아, 이건 좀 아쉽네요. 그 뭐, 그 자동차를 설계하신 분의 말을 들어봐야 되겠지만, 어쨌든, 에,
어느 시점부터 거의 타입 A, H 타입으로 다 바뀌었어요.
음, 그럼 케이 파이브가 원래 저 에이치피엠 그 멤버로, 예.
H 멤버로 나왔죠. 처음부터.
그러면 이게 이쪽 앞쪽으로 멤버가 변속기하고 엔진을 커버를 못 해주니까 앞쪽으로 이렇게 충격을 받으면 변속기하고 엔진 쪽에 데미지가 크지 않습니까?
없죠. 데미지를 입죠. 그죠, 그죠.
예. 그러면 수리비 측면에서 굉장히 불리한 거죠.
그렇죠. 예.
네.
수리비 비용은 더 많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소비자들에게는 굉장히 안 좋은 거네요.
소비자 입장에서는 그렇죠. 안 좋죠. 근데 뭐 제작사가 어떻게 만들었는지 잘 모르겠지만 아까 잠깐 말씀드렸듯이 충격의 완화를 시키기 위해서 만약에 우물정자를 없다, 없게 만들었다라고 하면, 근데 소비자 충격이 그렇게 세진 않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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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사람 인사사고 시 인명피해 부분에서는 관여하는 바가 크진 않으나 이게 엔진과 변속기를 보호하는 측면에서는 예를 들어서 작은, 작은 사고에서도 밀고 들어오면은 바로 타격을 받는 거 아니에요.
사고가 나는 거. 그렇죠, 그렇죠. 예. 불리한, 불리한 거죠. 예, 불리한 거죠. 예, 불리한 거죠.
아, 그럼 만약에 이게 앞쪽까지 이렇게 나와 있으면, 예, 그렇죠.
유리한 거죠. 일단.
그럼 제네시스라든지 뭐 그랜저라든지 다 멤버가 앞쪽으로 나와 있더라고요.
거기 다 H 멤버입니다. H 멤버.
네.
아, H 멤버예요. 제네시스도 H 멤버죠.
H 멤버예요? 근데 이 앞쪽까지 멤버가 나와 있던데요? 스티, 그 stabilizer가 변속기하고 엔진 앞.
아, H 멤버예요. 네, 좀 다르겠네요.
아, 아.
예.
그, 그러면은 그랜저 아이지도 그러면 얘는 처음에 이천십 년 모델에서부터 이런 방식을 썼다.
구 년인가 아마 일단 케이 파이브가 처음 나올 때부터는 없었어요.
여기 이제, 이제 출시가 케이 파이브가 이천십 년 오월에 나왔으니까 엔에프 쏘나타
일단. 엔에프도 우물정자죠. 예, 그렇죠.
우물정자? 그러면 와이에프부터, 그럼 와이에프하고 엔에프하고 다 여기가 비어있다는 얘기네요.
그렇죠. 와이에프부터는 H 멤버. 케이 파이브랑 다 똑같은 내용이니까. 예.
음, 결과적으로 이제 전문가분이 보시기에는 앞쪽으로 타격을 받았을 때, 이렇게 타격을 받았을 때, 예, 변속기하고 엔진은 취약하다.
예. 그죠. 취약.
예.
일단 트랜스미션의 데미지를 일단 많이 입어요.
어차피 뭐, 아,
그 트랜스미션을 운전석 쪽으로 주로 놓잖아요.
네네.
그 놓은 이유는 옛날에는 이제 엔진이 원래 운전석 쪽에 왔다가 트랜스미션을 운전석 쪽으로 놓는 이유는 사고가 났을 때 엔진 같은 경우는 덩치가 크기 때문에 밀고 들어오는 게 많아서 트랜스미션은 중간에 오다 깨지거든요.
네네. 음, 아, 작으니까.
그래서 이제 바꾼 거, 예, 바꾼 거거든요.
네. 네.
원래는 운전석 쪽에 엔진이 올라가 있던 시스템이었다가 그게 사고율이 높으니까 이제 바꾼 거죠, 이렇게.
네네. 아, 음, 음.
예, 불을 밀고 들어오는 게 작, 작아지니까. 그래서 요즘 차는 거의 다 트랜스미션이 운전석 앞에 있을걸요.
예, 예.
예.
전륜구동은 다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죠, 그죠. 예.
네.
그렇게 바꾼 거예요.
음, 그러면 이제 제조사 측에서 이렇게 앞쪽에 그 멤버를 에이치빔으로 이렇게 뒤쪽으로 단순화시킨 이유가 자, 가장 주된 이유가 뭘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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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유, 주된, 주된 이유라고 보면 일단 경비 절감.
경비 절감?
예.
네.
그리고 엠디피에스라는 시스템이 이제 나왔잖아요.
네네네.
그, 그 파워 스티어링이 일단 오일이 들어가는 게 무게가 좀 있- 있어요.
네. 네.
근데 엠디피에스로 바꾸면 어, 실내에 있는 핸들이 무거워질 뿐이지 밖에 있는 건 가벼워지거든요.
그렇지. 가벼워지죠.
예.
전체적인 구조가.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무거운 멤버를 받치고 있을 필요가 사실 없는 거죠.
네. 음. 그러니까 부품 하부 쪽에 그 스티어링 그 기어 쪽이 단순화되면서 예, 멤버 자체의 어떤 그 하중에 대한 부담이 줄어드니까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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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쇠도 저희가 보면 많이 주문하면 비싸잖아요.
굉장히 얇아요 또.
네, 근데 이게 싸니까 이게 경비 절감이 돼요.
네. 네.
네.
아, 그래서 경비 절감?
경비 절감이.
그러니까 아예 그냥 뒤로 밀어서 stabilizer 잡고 steer, steering 기어 잡고 그 정도 기능만 하게.
그죠. 네.
그 다음에 진동 마운트만 걸리게.
네, 그렇죠. 그거는 이제 뭐 차체에 어차피 걸리니까.
아, 음,
그랜드 카니발을 보시면 엔진 마운트가 네 군데 걸리는데요.
예. 네. 아,
그랜드 카니발 외적인 차들은 엔진을 내리면 멤버를 같이 떨궈야 돼요.
아,
예. 근데 그랜드 카니발은 멤버만 내리게 돼 있죠. 엔진은 매달려 있어요.
음, 음.
근데 다른 것들은 그냥 가, 다 떨궈야 돼요, 같이.
아, 결국은 이제 제조사 쪽에서 제조 공정 단순화, 원가 절감, 뭐 이런 문제.
그죠, 그죠. 쉽게 보시면 이거로 보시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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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배터리가 예를 들어서 얘는 좀 잘 나온 건데요. 용량이 작아요. 얘는 지금 팔십짜리가 껴졌잖아요.
네.
근데 옵션이 좀 작으면 얘가 육십짜리가 껴져 있어요.
아, 그렇구나.
이건 사실 어떻게 보면 같은 거 올려줘도 되는데 자리는 있어요.
네네.
팔십짜리 자리로.
음,
근데 꼭 육십짜리를 껴줘요.
음.
이건 경비 절감이죠. 무조건 경비 절감이에요.
아.
그렇군요. 지금 여기는 팔십짜리가 들어가 있으니까 요건 제대로 올라간 거네요.
네, 이거는 이게 제대로 올라온 거죠, 사실. 예, 그렇죠.
네.
발전기 용량은 무조건 팔십짜리 이상이 되는데 요거 이전 모델들 보시면 육십짜리, 육십오짜리 올라가 있거든요, 배터리가.
음. 음.
그건 이제 어차피 소비자 우롱 보는 거죠, 사실.
아.
왜 시동이 잘 안 걸려요? 이러고 가서 이 년 있다가 에이에스 끝나서 가서 배터리를 갈러 보면 배터리 용량이 육십짜리 뭐 이렇게 올라가 있어요. 네, 그런 거.
음.
지금 이제 제대로 올라가 있는 거죠, 이제. 네, 팔십짜리 올라가 있어요.
음.
옵션이 어쩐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팔십짜리가 올라가야 정상인 거죠. 그래서 배터리 가게에서 어떻게 얘기하냐면 K5 배터리 갖다 주세요 그러면
음.
육십짜리 갖다 줘?
육십짜리 드려요, 팔십짜리 드려요 이러면 다이가 일단 팔십짜리가 그렇죠, 그렇죠.
아, 예전에는 육십짜리가 순정으로 들어갔었군요.
원래 정품은 육십짜리 껴지는데 팔십짜리도 가능하다는 거잖아요.
네. 네. 음, 그러니까 자리는 만들어 놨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렇죠. 이미 자리는 만들어 놨는데 그럼 팔십짜리를 당연히 올렸어야 되는 부분을 육십짜리를 올려놓은 거죠.
네. 음.
그럼 배터리 가격이 차이가 나잖아요.
음, 아무래도 뭐 배터리야 뭐 충전재에 따라서 가격이 달라지니까.
경비 절감이 되죠. 그렇죠, 그렇죠. 그건 무조건 경비 절감이에요.
예. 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경, 경비 절감이라 그러지 말고 원가 절감.
아니 원가 절감.
어?
그 비엠,
예.
그리고, 그리고 거기에 하나 더 붙여줘.
예, 비엠더블유나 뭐
그렇게 하면 이게 크레인 들어오니까, 어?
아니, 아, 저, 저, 저는 일단 자동차 공부를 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일단
경량화, 경량화. 어?
음.
그냥 혈, 실, 실무에서 보면 일단 그렇게 만드는 것들은 거의 다 경비 절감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원가 절감.
그리고 예, 그 lower arm 자체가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쇠잖아요, 쇠.
네. 네네네. 예, 예.
얘기한 쇠. 근데 예, 수입차 같은 경우는 알루미늄 나오잖아요.
스틸. 네. 그렇죠.
이게 이 부분이 어, 부러지고 휘어지는 부분의 강도가 사실 틀리잖아요.
네. 네.
그거 당연히 이제 똑같은 거죠.
음.
안전성을 고려하면 약간 좀 알루미늄으로 나와야 되는 부분인데, 예.
아, 네. 그렇군요.
그것 우리나라에서 쓰는 케미칼을 투자를 안 한다는 거죠.
예. 예. 아, 케미컬에.
차값이 올라가는 부분에 예, 케미칼이 좀 덜 써지고 있는 부분.
네. 네네. 음.
추적 육십 분에 어제 나오더라고요.
네.
쏘렌토 그 뒤엔다가 썩는 부식되는 부분들 이렇게 하시잖아요.
네. 예.
이게 케미칼이 부족한 부분인 거죠.
아, 그 방청이라든지 이제 부식 방지 기능이 충실하게 안 돼 있으니까 이 내부로, 내부서부터 썩는 어떤 그런 부식되는 문제.
예, 예, 예. 그런 케미칼. 네네. 그죠. 이제 그 약간 프레임, 그러니까 지금 하고 있는 스포티지 구형, 그 다음에 투싼 구형, 이 프레임이 썩 그 부식이 되거든요.
예. 네. 네. 네네네.
그게 이천오 년부터 나온 스포티지하고 어, 투싼이 부식이 돼요.
네.
근데 알게 모르게 그 캠페인을 하고 있거든요.
네. 아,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리콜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의 제기를 한 사람들한테만 하고 있어요.
아. 공개적으로는 안 하고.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 수입차가 이 그 독일 차들을 보면 그 subframe에 누렇게 떨어지는 물이 있어요.
네네네.
그 누렇게 떨어지는 물이 뭐냐면 왁스죠, 왁스.
왁스.
예.
네.
절대 물하고 섞일 수 없는 왁스.
음.
수입차는 프레임이 썩진 않아요.
아, 그러니까 이, 그 녹방지나 부식 방지를 위해서 케미컬로 처리를 한 거군요.
그렇죠. 예, 처리를 한 거예요.
네.
저희 나라는 그런 건 없어요.
네.
그러니까 당연히 물이 들어가면 고여있기 때문에 부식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 음. 아, 그렇군요.
예.
예. 아, 오늘 저 중요한 말씀 감사합니다. 네.
차체부를 보면은 네, 뭐 역시 우리나라 법규 때문에 그런지 방청 처리는 안 돼 있는 것 같죠?
네, 안 돼 있습니다.
네. 뭐 요즘은 뭐 아연 코팅 강판을 쓴다고는 하지만 뭐 알루미늄도 뭐 나중에 썩는다면서요?
부식이 되죠.
예.
아, 내부도 그 방청 cavity 왁스나 이런 작업들은, 예, 빠져 있어요.
네. 아, 내부도.
어, 사이드 멤버 쪽에.
그럼 전반적으로 아연 코팅 강판의 내구성으로만 버티는 거네요.
아, 그렇죠.
네. 음. 꼼꼼하게 좀 방, 그, 방청 처리가 좀 제조사 차원에서, 제조 단계에서 이, 돼서 나오면은 오래 타고 좋을 텐데, 아, 이런 건 좀, 예, 법규가 빨리 제정이 되든지, 아니면 소비자들이 좀 압박을 하든지, 예, 둘 중에 하나가 이루어져야 될 것 같긴 해요.
이제 앞으로 더 발전되겠죠.
예, 이쪽 하우스 안쪽도,
네, 수리식 매뉴얼에는 이제 그런 왁스를 도포하게끔 매뉴얼에는 돼 있어요. <laughs> 네, 사고 수리실 예를 들어 차체나 뭐 이런 데 작업을 하면 그 아연 프라이머부터 해서 아, cavity 왁스 뭐 이런 방청에 관련된 게 많이 들어가죠.
아, 그래요? 네. 아, 네. 네. 근데 왜 제조 단계에서는 안 들어가죠?
그거는 뭐 아이러니 하는 거죠. <laughs> 원가 절감?
뭐 수리 단계에서 그냥 알아서 해라 뭐 이런 건가요? 아, 진짜 이런 거는 좀 제조사에서 제조 단계에서 해줘야죠. 저, 저런 깊은 부분이나 손이 안 닿는 부분까지 이게 소비자들이 이걸 어떻게 해요? 이건 제조 단계에서 돼야 되는 거죠.
그렇죠.
예.
그래도 예전보다 실링이나 이런 게 좀 꼼꼼하게 잘 돼 있는 편이에요.
음, 그
예전에는 이런 데 실링도 안 돼 있었던 거야. 용접 부위 바닥에 멤버하고 바닥 판하고 이렇게 용접돼 있는데 실링도 안 돼 있어. 그래도 지금은 뭐 많이 발전해서 실링 해놓으면 어.
실링도 돼 있고 뭐 실란트 작업도 돼 있고 이게 옛날보다 많이 발전을 했다. 네. 그 옛날에는 뭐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도대체?
<laughs> 그러니까는 뭐 십 년 타기가 어려웠던 거지, 옛날에는.
<laughs> 아, 참 이게 발전한 거면은 뭐 옛날에는 아,
그래서 뭐, 어? 그러니까 십 년 타기 운동도 뭐 <laughs> 하고 그랬던 거야.
간혹 autogear 독자분들께서 저희가 이제 방청 쪽에 그 자꾸 좀 주의를 환기시키니까 정비소에서 방청 무슨 뭐 홍보하냐 그러는데 정비소에서 그 독자적으로 가셔가지고 사비 들여서 방청하지 마세요.
어.
저희는 저희도 해본 적이 없고요. 또 그 효과도 잘 몰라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런 걸 자꾸 보여드리는 거는 제조사 측에서 십 년 넘게 초기 품질을 에, 소비자들이 그 소비자의 권, 권익을 보장받고 오래도록 누릴 수 있도록 좀 제대로 작업을 하라는 의미에서 계속 압박을 하는 거지. 예, 뭐 정비소에서 방청 처리 그거 받지 마세요. 뭐 그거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저희도 한 번도 받아본 적 없어요. 그
차 안 팔려요.
여기 <laughs>
예?
네? 차 안 팔린다고.
예.
아니, 그건 뭐 우리가 알 바 아니고. <laughs> 머플러,
아니, 차가 좀 썩고 그래야 또 교차하고 그러는 거지.
머플러 쪽을 보니까 저번에 이게 이제 한 이만 킬로미터 이상 탄 머플러인데 그랜저 아이지 상태보다 좋은데요? <laughs> 그죠? 예.
제작사마다 뭐 차이점들이 있어서, 예, 기능 부품들은 뭐 다
예, 중통 상태도 그렇고, 예. 그랜저 아이지는 뭐죠, 그러면? 왜, 왜 그렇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녹이 일어나는 걸까? 그러니까 뭐 우리가 열변형에 따른 그런 녹현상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런 겉에서 일어나는 그런 녹들은 예, 우려가 되는 부분이고, 이런 브라켓에서 발생하는 녹도 사실은 저거는 바람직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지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런 열을 많이 받는 부분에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녹, 또 이런 것들이 사실 이제 머플러 쪽에서는, 어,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 부분이기도 한데, 뭐 이런 표면들, 브라켓에서 나는 그 어떤 녹들, 또 엔드에서 발생하는 그 과도한 녹들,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문제인데, 지금 K5는 대체로 주행거리에 비해서 안, 그 양호한데요? 머플러 상태가 그렇게 뭐 나빠 보이지는 않습니다. 서스펜션을 한번 볼까요? 아, multi-link 방식인데, 어, 그냥 뭐 국산 중형차에서 볼 수 있는 뭐 전형적인 그 세팅 같죠? 네, 뭐 링크 두께가 좀 얇아 보이기는 하는데 뭐 보통 우리가 그랜저도 그랬고 뭐 다른 차들도 보통 요 정도 되죠?
그렇죠.
네, 뭐 일본 차들도 요거에서 뭐 크게 벗어나지 않고요. 말리부의 링크가 좀 무식했던 거군요. 걔는 왜 이렇게 컸을까요?
아, 그거 뭐 튼튼한 거죠. 무식한 게 아니고.
<laughs> 예.
이게 약하면은 이 부분도 쉽게 꺾이기도 하더라고요.
아,
충격으로 사고 나고 그러면 멤버에 camber 볼트 자리 있는데 같이 꺾여서 그렇게 심한 충격도 아닌데 이 멤버까지 거의 통째로 갈아야 되는 경우들이 태반이에요.
네. 네. 아, 지금 이 K5의 링크는 그런 충격이라든지 뭐 내구성 부분에서는 어떠신 것 같으세요?
오십 점 주고 싶다, 오십 점.
오십 점. <laughs> 예, 대충 뭐 무슨 뜻인지 독자분들이 알아드시, 그, 저, 이해를 하실 것 같아요. 오십 점이다. 예. Trailing arm도 좀 얇은데, 뭐 이거는 뭐 힘을 많이 받는 부분은 아니잖아요. Trailing arm은.
예, front trailing arm 뭐 힘받는 부분이 아니어서, 예.
예. 예. 그래서 뭐 얇은, 얇기는 하지만 뭐 크게. 이 lower arm 구성은 좀 어떠신 것 같으세요?
좀 lower arm은 뭐 커버가 있어서
네.
프론트 쪽만 커버가 있고,
앞쪽만 커버가 있고 뒤쪽은 뭐, 예. 여기도 그 단일 판으로 이렇게 절곡해 놓은 그런 꺾어 놓은 그 공법인가요?
예.
네.
그렇게 튼튼하게 보이지는 않는 것 같아요.
아, 튼튼하게 보이진 않으시고, 아, 이게 이제 흠집이 생기거나 뭐 충격을 받으면, 에, 녹이 발생할 여지가 있다, 뭐 이런 말씀이시군요.
근데 이런 부분들이 녹이 생기잖아요. 근데 신품 물건 이제 사고 시에 수리 교체하고 이러면 신품 물건이 왔는데도 이런 부분들이 다 녹이 발생돼 있더라고요.
어, 네. 그러니까 용접 부분에서, 네.
예. 그러면은 다시 이제 거기에 하체에 뿌리는 undercoating이 따로 있어요.
네.
이 차체 부품에 뿌리는 거.
네.
차체하고 틀리게 그거 도포해서 작업을 해줘야 되는 거죠.
음, 지금 이 K5 하체는 지금 알루미늄이 거의 사용이 안 됐죠?
수리처에서도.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없어요?
예.
네. 다 스틸로 되어 있군요.
예.
네. 음. 근데 이 서브 멤버 있잖아요.
예.
Rear member. Rear member도 좀 두께가 요게 얇은 거 아닌가요?
얇죠. 그러니까는 이 측면 충격에 이런 멤버들 부분들이 같이 꺾이는 거죠.
그죠?
예.
아, 눈으로 보기에도 좀 많이 얇아 보이는데, 아, 충격받으면 진짜 쉽게 변형이 올 것 같은데요?
예. 지금 멤버의 여기 두께보다 이 lower arm 두께가 더 두꺼워 보이잖아요.
그러니까요.
이게 더 강하니까 저기가 더 약하니까.
예. 그럼 이쪽이 변형이 더 올 수가 있죠.
예. 그러니까 이쪽 충격에 거의 사고 시에는 멤버를 같이 가는 거예요.
음, 아.
작업도.
K5가 전반적으로 그 서스펜션 조율이 잘 돼 있고, 서, 어, cornering force도 좋고 주행 안정성도 좋은데, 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이런 강성 문제들은 좀 대두가 되겠네요, 보니까.
강성이 좀 약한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전면부 쪽에, 에, 프론트 쪽으로 들어오는 사고에도 변속기하고 엔진이 영향을 받을 소지가 크고, 후륜 쪽도 보니까 그 리어 멤버 쪽이 에, lower arm에 비해서 얇으니까 충격을 받았을 때 변형. 그러면 이제 이게 만약에 그 리어 멤버가 휘거나 변형이 되면 멤버만 교체하면 되는 건가요?
아니죠. 이제 서스펜션에 관련된 부품들은 뭐 거의 다 가- 동시에 다 아세이로 거의 교체가 들어가는 거죠.
음, 얘가 변형이 오게 되면은 거의 대부분 에, 전체에 문제가 생긴다고 봐야 되는 건가 보죠?
예.
아,
그만큼 충격이 있다는 얘기죠. 근데 이게 꺾이면서 같이 꺾이는 거라.
그러면은 이, 아, 그 리어 멤버가 튼튼해야 되는데,
예. 근데 lower arm보다 멤버가 더 강하면 이것만 꺾이겠죠.
아, 그럼 멤버는 그,
굳이 뭐 교체 작업을 할 필요가 없는데, 어,
살릴 수 있는데, 지금 이 구조는 여기, 에, lower arm이 충격을 받아서 손상이 될 정도면은 멤버도 손상이 올 만큼 취약해 보인다.
거의 구십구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 아, K5에서 또 이런 함정이 있네요. 예.
아마 이 국산 차들이 다 그러는 것 같아요.
그럼 이게 초기 품질이 장시간 유지되기는 좀 어렵다고 봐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되면? 그러니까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초기에 그 좋았던 품질들이 열화가 좀 빨리 오거나, 네, 뭐 손상에 따른 교체 시기 때문에 비용이 발생한다거나 이런 문제점들 노출하겠네요.
아무래도 그렇죠. 예.
그리고 또, 네, 그다음에 하체 부분, 그러니까 차대 부분이나 저런 뭐 하우스 안쪽 부분의 구조적인 방정 처리.
눈에, 눈에 잘 안 보여서.
네.
그래도 예전보다 이제 이런 부분들을 보완하려고 이제 차체 강판들을 많이 이제 바꿨어요.
음.
경량화 가면서.
그러니까 지금 이 K5 하체가 뒤죽박죽인 게 이 torque steer 잡는 요 구조, 그 샤프트의 두께를 완전히 다르게 뭐 세 배 두꺼운 이런 크기로 가서 좌우의 그 구동의 어떤 전달력을 조율한 부분, 이런 부분들은 또 신경을 많이 쓴 부분이고, 그런가 하면은 서브 프레임을 없애가지고 <laughs> 저렇게 해놓은 부분은 좀 그렇고, 그 다음에 리어 멤버도 상당히 좀 강성이 염려가 되고, 네, 그런가 하면 또 뭐 머플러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은 또 주행거리에 비해서 좀 양호하고, 참 애매하게 해놨네요. 어떤 부분은 생각 많이 하고 좋게 해놓고, 어떤 부분은 좀 우려가 되게끔 해놓고, 어떤 부분은 또 이건 왜 이런 거야 하고 좀 뜨악할 만한 부분도 보이고.
네, 사고 시에 앞쪽에 이게 엔진이나 미션 쪽은 좀 취약할 수는 있어도요. 이 사이드 멤버나 대시 패널 쪽에서 이 운전자들이나 탑승자 쪽에 강판들을 많이 보강을 해놔서 뭐 안전에는 이제 그렇게 염려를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이제 충격 시에 이제 비용적인 부품들이 이제 아니, 비용적인 측면이 이제 많이 발생되죠.
음, 주요 부품, 네, 네, 비용적인 측면. 네. 음.
예전에는 거의 엔진 미션 나갈 정도의 사고 우물정자 타입에서 그 정도 나가면은 엄청난 큰 사고였는데, 지금은 뭐 육안상으로 봐도 쉽게 안으로 들어와서 미션도 깨질 수 있는 그런 구조.
음. 그래놓고 커버로 살짝 덮어놓고. <laughs> 커버로 그걸 싹 갈아놓으니까 언제 뒤끝이 많은가 이렇게 두고두고 싶지? <laughs>
씹을 걸 못 찾다가 이제 막 찾으니까 신났어요.
어, 가, 어, 뭐, 이거, 그 K5가 너무 좋아가지고 우리가 칭찬만 하다가 드디어 너 거기 딱 걸렸어, 이제. <laughs> 이게 되는 건가?
어,
아니, 근데 이거는 진짜 이게 뭐 농담이고, 아, 프레임이, 그, 저, 지, 서브 프레임이 사실 좀 안전이라든지 뭐 이런 수리적인 측면 많이 도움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발 좀 이게 삭제하지 말아야 될 건 <laughs> 좀 삭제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안전적인 측면에서 물론 보완을 했겠죠. 엔지니어들이 이제 에, 뭐 측면 충돌이라든지 뭐 옵셋 충돌 뭐 여기 다 대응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탑승자의 안전은 충분히 우리가 답보를 했다, 뭐 이렇게 설명을 하겠고 또 그렇게 믿고 싶습니다만, 사실 자동차라는 게 꼭 그 탑승자의 안전만 고려돼야 되는 게 아니라 유지비, 차고 시 어떤 그 비용적인 측면, 이것도 상당히 그 차의 가치를 좌우하는 부분인데 이 부분에 있어서는 좀 실망스러운 부분을 좀 보여주네요.
드라이브 샤프트나 이런 걸 저렇게 아주 세심하게 설계해서 이 차는 사고가 안 나는 거 아닐까요?
그런가요? 아, 미연에 방지를 한다?
예, 예, 예.
예. 기아한테 뭐 받았어요? 아니요. <laughs> 통장 검사 들어갑니다. 지금 그 서킷을 한 오십 분 정도 주행을 했는데 디스크 쪽에 뭐 눈에 띄는 우려할 만한 변형이나 이런 건 안 보이시죠? 약간 좀 까매진 거 외에는.
네, 네,
그러니까 이전에 말리부는 아예 디스크 열 변형이 왔었는데 이게 그 패드 문제일까요?
네.
아니면 디스크 내구성 문제일까요?
디스크 문제죠?
디스크 문제다.
네, 디스크하고 이제 얼마나 이제 구조적으로 설계가 돼서 이제 환기를 냉각을 시킬 수 있는 설계, 디스크의 영향이 큽니다.
예. 음. 아, 그러니까 말리부 같은 경우에는 디스크가 열을 견디거나 그 버틸 수 있는 능력이 떨어지는 거다.
어, 떨어지기도 하고 이제 공기가 들어가는 이 휠 모양이나 이런 데서 좀
예. 음.
구조적으로 설계가 잘못됐겠죠.
예, 뭐 지금 이 보시면은 이쪽에 그 K5는 그 에어 인테이크가 있어요.
변형이 그 정도 똑같이 타서 왔을 때 보면. 네.
예, 그래서 그 공기가 그 범퍼를 통해서 이쪽 그 휠 쪽으로 빠져서 예, 타이어하고 이제 디스크 쪽을 냉각할 수 있는 예, 그런 공기 흐름을 만들어 놨는데 말리부는 이게 없었죠.
네. 네.
예, 말리부는 없어서 전면으로 네.
이거 아무, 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굉장한 역할을 합니다.
예, 그래서 이 에어 인테이크 덕에 이거 정말 타이어 서킷 들어가면 안 되는 타이어인데 <laughs> 이거 타고서 제법 달렸어요.
<laughs>
제법 코너를 돌고, 그리고 디스크 열화도 우리가 우려했던 것보다 그렇게 심하지 않았고, 또 디스크가 열화되는 시점에서 운전자가 대비할 수 있도록 신호를 또 주고 그만큼 이제 예, 버텨내는 거죠.
네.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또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아, 진짜 그 K5의 구조적인 어떤 측면을 하체를 이렇게 떠서 보니까 좋은 점도 있고 이상한 점도 있고 뒤죽박죽인데요. 근데 주행적인 측면에서는 상당히 평가를 좋게 해도 될 만큼 좋았어요. 그래서 아, 밸런스 좋았고 또 서스펜션 geometry 좋았고, 예, 그 다음에 롤도 잘 제어를 했고, 예, 이런 형편없는 타이어를 가지고 cornering force도 예, 잘 나왔고, 언더, 예.
Tie rod end joint 저것만 아니었으면 진짜 백 점 줬을 것 같아.
그러니까요. 예.
음.
근데 이게 지금
저거는 이제 설계 구조적인 문제라기보다 단순 부품에 대한 이제 문제였겠죠.
음.
이게 모든 차종들이 다 그러는 건 아니어서.
근데 이제 저것 때문에, 저것 때문에 운전할 때, 어, 이거 왜 이러지 하는 그런 게 있었으니까.
예. 차를 잘못 고른 거예요.
아, 뽑기가 잘못됐다.
<laughs>
그래서 우리가 저 그 코너를 돌 때 어떤 얘기를 했냐면, 어떤 코너는 매끈하게 잘 돌고 어떤 코너는 약간 좀 부담스러워하고 왜 피드백이 제각각이지?
그, 그래서 핸들 유격이 그래서 sidewall을 보시면, sidewall을 보시면 여기까지가 이게 두- 여기를 안 쓴 게 아니거든요.
이런, 예, 예.
음, 음,
어, 좀 쭈글쭈글 하잖아요. 여기까지는 늘 사용됐던 영역이고, 여기까지도 각, 여기도 꽤 사용했던 영역.
음.
근데, 근데 층이 나눠져 있어요. 어, 그러니까 이제 저 유격 때문에 이 차의 거동이 어, 여기까지는 항상 사용되는데 좀 그 휠이 좋으면 여기까지도 쓰고, 어, 휠이 나쁘면 여기까지밖에 못 쓰고 막 이랬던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음. 음.
여기가 지금 약간 층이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예, 예.
오늘도 역시 autogear 독자분들을 위해서 예, 노하우를 대방출해 주신 매니아모터스 공명식 사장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